지금까지의 토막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덩치가 엄청나게 크고 몸에 근육이 많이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막 육십일 커스텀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슬림해지면서도 잔근육이 많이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리뷰하는 북치입니다. 오늘은 아주 어마어마한 커스텀 키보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시리안 인더스트리의 새로운 커스텀 키보드인 토막 육십일입니다. 이전에 시리안님의 토막 티케이엘 라이트 커스텀 키보드에 샘플을 대여받아서 리뷰를 진행한 적도 있었고, 칠십오 퍼센트 레이아웃의 토막 시리즈인 토막 칠십구는 개인적으로 제가 직접 구매해서 소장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제가 개인적으로 토막 시리즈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토막 육십일의 렌더링이 디스코드에 공개되었을 때 와, 진짜 어떤 느낌일까 너무너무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시리안님께서 제품을 대여해 주셔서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하우징 같은 경우에는 블랙 색상과 지금 보시는 실버 색상의 알루미늄 하우징이 준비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구리 소재의 하우징이 출시될 예정이고, 이 외에도 서스 하우징으로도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배열은 지금 보시는 winky 배열과 해피해킹 배열까지 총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 하우징 전면에는 이렇게 예쁘게 토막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winky 레이아웃 외에 해피해킹 레이아웃에는 왼쪽 하단에 토막 로고가 추가로 각인이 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토막 시리즈 자체가 이런 식으로 양쪽이 쪼개져 있는 스플릿 키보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레이아웃 자체는 우리가 커스텀 키보드에서 많이 보아왔던 육십 퍼센트 레이아웃과 큰 차이가 없지만, 양쪽으로 쪼개져 있는 스플릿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한 번 더 쪼개놨다는 특징이 있겠고, 스플릿 키보드의 가장 큰 진입 장벽이라고도 할 수 있는 한쪽만 B키가 있다는 점이 양쪽에 B키를 둠으로써 해결이 되어 있습니다. 피씨비의 자체 설계가 기본적으로 백스페이스 쪼개기가 가능합니다. 그렇다 보니 두 개의 샘플이 백스페이스 쪽에 모양이 다른 걸 볼 수가 있고, 추가로 우시프트도 쪼개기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캡스락 키도 지금 보시는 계단식 방식이나 일반적인 레이아웃으로도 당연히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까지 제가 보아왔던 토막 시리즈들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첫인상 자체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이게 렌더나 이미지로 봤을 때보다 실물로 봤을 때 만족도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토막 육십일 키보드는 보강판도 꽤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피씨 보강판 외에 지금 보시는 알루 보강판과 구리 보강판, 서스 보강판에는 저도 처음 보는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combine cut이라는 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 영상을 평소에 좀 보신 분들은 이런 보강판에 대한 소재의 특성 같은 걸 어느 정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보강판에 flex cutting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차이로 타건감이 결정된다, 그런 내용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알파엘 쪽만 보강판이 들어가지 않는 하프 보강이나 아예 보강판을 사용하지 않고 soldering 방식으로 빌드를 진행하는 무보강 빌드도 많이들 진행하시더라고요. 결국은 보강판이란 거는 스위치를 잡아주는 용도로 있는 건데, 이 보강판 때문에 스위치의 제소리를 느낄 수 없어서 하프 보강이나 무보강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보강판은 당연하게도 하나의 구멍마다 스위치가 하나씩 체결이 되는데 combine cut은 이런 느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강판과 스위치에 접촉되는 부분을 최소화해줌으로써 스위치 본연의 소리를 최대한 살리도록 설계를 하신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하프 보강이나 무보강 같이 스위치의 제소리를 내기 위한 세팅들은 기본적으로 soldering을 해야 됐었단 말이에요. soldering을 하지 않으면 애초에 피씨비에 스위치가 고정이 되지 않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combine cutting이 들어간 보강판은 hot swap build에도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처럼 soldering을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나 커스텀 키보드를 갓 입문하셔서 soldering까지는 아직까지 못 하시겠다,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런 combine cut을 이용한 보강판을 통한 build는 꽤 괜찮은 선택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토막 시리즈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palm rest겠죠. 이번 토막 육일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palm rest를 옵션으로 구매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구매하는 palm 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우징의 소재에 맞춰서 준비들이 되어 있습니다. 하우징의 소재와 색상에 맞춰서 알루미늄 소재는 실버와 블랙, 그리고 지금 보시는 구리 소재와 서스 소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 토막 육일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이나 바닥 쪽까지 이런 식으로 보호 필름을 부착해서 하우징의 흠집 방지를 어느 정도 해줄 수가 있고, 눈물 범폰을 부착할 수 있는 자리가 준비되어 있어서 그 자리에 범폰을 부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palm rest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보호 필름이 부착이 될 거고, 하우징 본품과 동일한 방식으로 눈물 범폰이 체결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토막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palm rest를 별도의 추가 옵션으로 구매하는 개념이 아니라 아예 이런 식으로 하우징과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것들만 제가 봐왔단 말이에요. 뒤에서 조금 더 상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토막 육일 커스텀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토막 시리즈들과는 다르게 palm rest 없이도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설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금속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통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무게가 꽤 나가는 편인데 이 구리 소재의 palm rest가 생각보다 많이 무겁거든요. 진짜 통구리 특유의 묵직함을 여기서 느낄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었고, 혹시나 가벼운 무게의 palm rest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렇게 우드 소재의 palm rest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walnut 소재의 palm rest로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우드 palm rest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이나 구리 소재의 하우징의 설계와 완전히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눈물 범폰도 체결되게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 우드 palm rest 같은 경우에는 오로시에서 제작을 맡아주셨다고 합니다. 오로시 제작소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원목 소재를 기반으로 palm rest나 데스크테리어 용품들을 주로 만드는 곳인데, 진짜 핸드메이드로 이런 우드 제품들을 다 만드시는 걸 보고 개인적으로 상당히 감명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만큼 오로시의 제품은 괜찮게 잘 나오기 때문에, 프리미엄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려 봤어요.
이번 토막 육십일 키보드는 tenting 기능은 제공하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가운데 부분을 붙여줬을 때 살짝의 각도를 만들어 줄 수 있게 되어 있죠. 하우징을 측면에서 봤을 때 특히나 전용 palm rest와의 조합이 상당히 예쁘게 디자인이 만들어져 있어서 확실히 뭔가 느낌이 이전의 토막 시리즈들과는 결이 다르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토막 시리즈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덩치가 엄청나게 크고 몸에 근육이 많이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막 육십일 커스텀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슬림해지면서도 잔근육이 많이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토막 시리즈들과는 진짜 결이 틀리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키보드였습니다. 그리고 상판과 하판이 따로 나뉘어져 있지 않은 unibody 형식이기 때문에 분해하는 방법도 상당히 독특했습니다. 좌측은 탭키, 오른쪽은 슬래시 키의 키캡을 뽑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뭔가 구멍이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다가 보통 키보드를 좋아하시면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으실 이런 스위치 풀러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잡고 들어 올려주시면 비교적 어렵지 않게 분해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스위치 풀러로 꽉 잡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손쉽게 분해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었어요. unibody로 제작된 하우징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음각 패턴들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Stabilizer 쪽도 이런 식으로 별도로 좀 파져 있는 게 보이는데 아마 키보드의 소리를 어느 정도 세팅하는 용도로 만드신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magnetic pogo pin을 채택했기 때문에 빌드와 분해가 훨씬 더 수월하게 편리하게 가능하게 만들어진 거죠. Daughterboard 커버를 분해해주면 이렇게 daughterboard와 magnetic pogo pin 커넥터 부품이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magnetic pogo pin 커넥터 옆으로 뭔가 하얀색의 실리콘 부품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번 토막 육십일 키보드는 저도 처음 보는 가이드 돔이라는 체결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피씨비 쪽에 가이드 돔이라는 실리콘 부품을 체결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실리콘 부품인데 이렇게 가이드 돔을 장착할 수 있는 홈이 피씨비에 다 자리가 있거든요. 그 자리에다가 두꺼운 부분을 아래쪽으로 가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이드 돔을 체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우징 안에서 피씨비가 살짝 떠있는 느낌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unibody housing이면서도 분해와 빌드가 훨씬 더 쉽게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고, 가스켓 마운트로서의 어느 정도 역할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이한 점은 이 daughterboard 커버입니다. 알루 하우징이나 구리 하우징에 이 구리 소재의 daughterboard 커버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서스 소재에는 서스 소재의 daughterboard 커버가 들어가고요. 손으로 들어보면 꽤 묵직한 편입니다. 거기다가 나사까지도 다 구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무게추로서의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걸로 기대가 됩니다. 빌드를 할 때도 이렇게 간단하게 가이드 돔의 위치만 잡아서 쑥 밀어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빌드를 할 수 있다는 게 생각보다 꽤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실제 출시되는 제품 기준으로는 이 측면 쪽에 피씨비 가이드 돔의 위치가 양쪽 다 조금 아래쪽으로 변경된다고 하니까 그 점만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리안님께서 이렇게 hot swap 피씨비도 하나 통째로 보내주셨는데 피씨비와 daughterboard, magnetic connector가 한 번에 사출되는 형식인가 봅니다. daughterboard 쪽에는 왼쪽 오른쪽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고 편하게 체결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 stabilizer 쪽에만 별도의 leaf cut 같은 커팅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에요. 이 부분은 시리안님께서 별도로 stabilizer를 테스트하다가 이렇게 stabilizer 쪽에 커팅을 넣으니까 소리가 좀 더 맑아지는 게 느껴지셔서 이렇게 채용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키보드와 피씨의 연결 방법은 기존 토막 시리즈들과 다르지 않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케이블로 연결해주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원하시는 데다가 케이블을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를 연결하는 유에스비 케이블은 지금 보시는 디자인과는 다른 디자인으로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토막 육일을 사용해보면서 가장 의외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palm rest가 굳이 없어도 괜찮았다 라는 느낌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palm rest를 놔두고 타건을 하면 당연히 손목도 편하고 하겠지만 어디까지나 이 토막 육일의 컨셉이 미니멀하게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palm rest가 없더라도 그 디자인의 기조가 그렇게 크게 깨지지도 않고 꽤 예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우징의 앞쪽이 좀 깎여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우징 자체가 높게 느껴지지도 않아요. 실제로 하우징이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불편한 느낌 없이 잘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번째 의외였던 부분은 바로 이 키의 배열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토막 칠구도 그렇고 지금까지의 모든 토막 시리즈들은 전부 다 칠 와이 에이치비가 각각 두 개씩 자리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번 토막 육일 키보드가 아무래도 미니 배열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크기도 많이 작아졌는데 이번에는 tenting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우징의 높이마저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소위 말해서 부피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번 토막 육일 키보드가 애초에 미니 배열이기도 하고 디자인의 컨셉 자체가 미니멀한 게 컨셉이다 보니까 칠 와이 에이치비를 다 넣지 않고 D키 하나만 더 넣는 정도로 마무리를 하신 것 같아요. 대신에 보통의 스플릿 키보드들은 스플릿 스페이스바를 적용하긴 하지만 이번 토막 육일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 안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각각 하나의 키를 더 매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매핑해서 커스텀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육십 배열의 미니 배열의 키보드인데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반으로 쪼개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하우징의 크기가 그렇게까지 크지가 않단 말입니다. 상당히 작은 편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커스텀 키보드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좀 미니 배열을 많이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하우징 자체가 작으니까 소리가 좀 응축되니까 타건한 소리가 좀 더 좋아진다. 그런 의미에서 고수분들께서는 미니 베어를 선호하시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런 아이디어로 접근했을 때는 이 토막 육십일 키보드는 하우징 자체의 기본적인 크기가 다른 미니 베어들보다는 확실히 작은 편이기 때문에 소리를 내는 측면에서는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이 combine cut이라는 게 채택된 보강판의 효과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보강 빌드나 하프 보강 빌드는 soldering, 납땜이 필수적으로 채택이 되어야 되지만 이런 식의 보강판을 사용하게 되면 hot swap 기판에도 어느 정도 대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강판의 발전이 이루어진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 이 소리에 대한 측면에서도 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보강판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렌더가 공개되었을 때는 그렇게까지 이쁠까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았어요. 지금까지의 토막 시리즈들과는 완전히 틀린 컨셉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실물을 접하고 나니까 드는 생각은 진짜 확실히 시리안님의 키보드답게 이번 토막 육일도 잘 나오긴 정말 잘 나왔구나, 진짜 하나 사야 되나? 그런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마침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지금 시점인 구월 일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가 group buy 기간이거든요. 아직 서스 하우징의 실물을 보지는 못했지만 이런 식의 알루미늄 하우징도 송구리 하우징도 그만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커스텀 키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자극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 외에 group buy 진행사항이나 별도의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시리안님의 디스코드에서 다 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별도로 디스코드 링크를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시리안님의 커스텀 키보드인 만큼 완성도 자체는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토막 육일 커스텀 키보드였습니다. 시리안님께서 비교 타건을 위해서 이렇게 기보강 한 세트를 추가로 더 보내주셨거든요. 다양한 조건에서의 비교 타건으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